부산지방검찰청 동부지청에서 일하고 있는 김유진 검사입니다.
서강대학교 전자공학과를 나와서 변리사가 되어서 지금은 삼성전자 IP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법무법인 율촌 기업법무 및 금융팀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장혜원 변호사라고 합니다.
부천성모병원에서 피부과 전공의 2년차로 근무 중인 김태근입니다.
연세대학교에서는 아시아학을 공부했습니다. 지금은 대전 지역의 방송사에서 아나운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행정고시 합격해서 지금은 국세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인식이라고 합니다.
2022년 외교관 후보자 선발시험에 최종 합격하여 현재는 국립외교원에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기계정보공학과를 졸업을 하고 현재는 변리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류재환 변리사라고 합니다.
지금은 청주의료원에서 치과의사로 근무를 하고 있는 박민찬이라고 합니다.
면학 시간이 끝나면 생일이 딱 되자마자 모든 친구들이 몰려와서 생일 축하를 해줬었거든요.
24시간 동안 거의 친구들이랑 붙어 지내는 환경이다 보니 친구들이랑 공부도 같이 하고 놀기도 같이 놀고 운동도 같이 하고 이런 기억들이 제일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강원외고에 있을 때 소확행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잘 알지 못했던 일상의 소중함과 고마움을 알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자기에게 맞는 학습법을 배우고 그걸 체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저보다도 우수한 학생들이 있고 그런 학생들과 경쟁을 하면서 배울 수 있고 또 같이 보면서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우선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24시간 저희와 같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렇게 환영해서 질문을 받아주실 선생님들이 주변에 항상 상주하고 계시고,
이런 선생님들의 열정이 가장 좀 장점인 것 같고,
본인이 배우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그걸 실현시켜 줄 수 있는 훌륭한 선생님들과 수업이 있다는 점을 꼽고 싶습니다.
면학에 대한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취미활동, 뭐 운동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채롭게 형성이 돼 있어서 그런 것들을 조금 충실히 따라가면 좋을 것 같고요.
고3 때 우리가 보는 수능이라는 시험은 결국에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를 보는 시험이고, 그런 점에서
자신만의 공부법을 찾으시고 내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완전히 알 때까지 공부를 하겠다 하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험 생활은 긴 레이스이기 때문에 체력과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트레스를 푸는 자기만의 방법을 찾으시고 또 긴 레이스를 꾸준히 달려나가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고시를 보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서 진로를 좀 굉장히 빨리 정한 편입니다. 여러 분야를 접해보면서 관심 있는 분야를 찾고 그 분야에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생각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진로를 탐색할 수 있지 않을까.
직업 박람회나 유튜브 같은 채널들도 많기 때문에 어떤 직업들이 있는지 충분히 알아보고 충분한 고민을 거쳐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가 가장 고민이 많은 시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럴 때 동료들과 선생님과 함께 고민을 나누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꿈이 너무 없어가지고 고민이었는데 처음부터 너무 가슴 뛰는 꿈을 찾으려고 했던 것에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처음부터 엄청나게 가슴 뛰는 꿈이라는 건 없고 사소한 꿈이 점차 생각을 하다 보면은 간절해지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뭔가 꿈이 없다고 하더라도 조급해하지 마시고 사소한 것, 자기가 뭔가 좋아하는 것부터 찾기 시작해서 그거를 이제 큰 꿈으로 키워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걸 경험하기에는 짧은 시기이지만 최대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찾고 알아보고 진학을 했으면 좋겠고,
진로를 정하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고 해도 너무 조급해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흥미가 있거나 또는 관심이 있는 일에 도전하기를 망설이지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을 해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길을 선택하게 되더라도 그 과정은 내 몸에 남아요.
저희 학교는 공부하기 정말 좋은 학교지만 너무 딱딱하거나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각종 명문고등학교에서 수년간 재직하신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선생님들이 24시간 같이 계시기 때문에 늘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도 쉽게 질문하러 갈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경쟁 자체에 대해서도 고찰을 해보고 나의 능력에 대해서도 다시 고찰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선배들을 믿으시고 강원외국어고등학교에 진학을 하셔서 평생의 친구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선택의 기회를 넓히시고 나중에 꿈을 찾았을 때 이룰 수 있는 그런 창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학생들이라면 잘 느끼지 못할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겁먹지 말고 강원외고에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인생을 설계하고 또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는 데는 경험만큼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 견문을 넓히고 싶다, 또 더 큰 꿈을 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원외고 추천할게요.
더 나은 강원 교육의 미래.
강원외고가 열겠습니다.
강원외고
화이팅!